육십 대 이상 여러분, 혹시 요즘 몸이 예전 같지 않다고 느끼시나요? 면역력이 떨어져 감기 한번 걸리면 오래가는 경험 이제 과학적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오늘은 면역세포의 노화 현상을 되돌리고 세포 에너지를 개선하는 신물질 유롤리틴 A에 대해 말씀드릴 텐데요. 중년 건강 관리에 매우 중요한 연구 결과입니다. 우리 몸의 면역력은 나이가 들면서 자연스럽게 떨어집니다. 오십 대 이후 백신 효과가 약해지고 감염 회복도 느려지는데 이는 면역세포 속 미토콘드리아가 제대로 기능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유롤리틴 A는 몸속에서 미토콘드리아를 정비하는 미토파지를 촉진하는 성분입니다. 이는 식품에서 유래하는 안전한 물질로 세포 에너지 생산을 회복시켜 면역세포가 더 효율적으로 작동하도록 돕습니다. 쉽게 말해 나이든 면역세포가 피곤해지면서 제대로 싸우지 못하는데 유롤리틴 A가 그 세포들을 재충전시켜 젊고 건강한 상태로 돌려놓는다는 것입니다. 오십 명 중년 건강한 성인을 대상으로 한 엄격한 임상시험에서 하루 천 밀리그램 유롤리틴 A를 이십팔 일간 복용한 결과 씨디알티 세포가 젊은 세포 형태로 돌아오고 에너지 대사가 활성화되었습니다. 특히 씨디에프티 세포가 기억력과 반응성이 높아졌고 염증을 줄이는 방향으로 면역세포 구성이 재편됐습니다. 이것이 바로 감염에 강한 몸을 만드는 변화입니다. 데이터를 보면은 유롤리틴 A 복용자들은 지방산과 아미노산을 활용한 산화적 에너지가 십사 퍼센트 이상 늘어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단순한 영양제 효과를 넘어 세포 대사 자체가 긍정적으로 바뀌는 증거입니다. 연구진은 이번 결과를 바탕으로 유롤리틴 A가 고령층의 백신 반응을 개선하고 만성 염증 감소에도 도움을 줄 수 있을 것으로 예상합니다. 앞으로 장기간 연구가 더 필요하지만 희망적인 시작입니다. 요약하자면 일 면역세포 노화는 미토콘드리아 기능 저해에서 시작되고 이후 유롤리틴 A가 세포 에너지와 면역 기능을 재충전하며 삼중년 이후 건강 유지의 새로운 영양 전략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평소 면역력에 관심을 가지고 건강 습관과 더불어 과학적 접근도 함께 해보시길 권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 생각 나눠주세요.